여러분 안녕하세요. 알려주카 서정훈입니다. 오늘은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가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려고 합니다. 우선 결론부터 딱 말씀을 드리면은 주차 녹화를 위해서 사용하는 겁니다. 요즘 현대기아 차량처럼 빌트인 캠, 그러니까 차량 자체에 블랙박스가 아예 장착돼서 나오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블랙박스 거의 필수적으로 다 장착하실 겁니다. 근데 블랙박스만 장착하는 게 아니고 조금 이제 차량에 대해서 아신다는 분들은 항상 보조 배터리라는 걸 같이 장착합니다. 블랙박스만 달면 되지 보조 배터리를 왜 달아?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블랙박스만 설치를 하게 되면은 블랙박스가 차량 배터리에 연결되기 때문에 시동이 꺼진 상태에서 계속 차량의 배터리를 사용하게 됩니다. 어, 나는 저전압 차단 걸어놔서 괜찮아. 어, 맞는 말입니다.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아무리 저전압 차단 기능을 해놓고 타이머 기능을 해놓는다고 하더라도 그 설정한 전압에 도달할 때까지, 타이머가 끝날 때까지는 배터리를 그만큼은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배터리에 절대 좋은 영향을 주진 않습니다. 또 이제 우리가 블랙박스를 사용하는 이유가 사고 났을 때를 대비해서 촬영이 되는 것도 있지만, 주차했을 때 누군가 내 차를 훼손하거나 이런 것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도 블랙박스를 사용하잖아요. 타이머가 작동하거나 저전압 때문에 블랙박스가 꺼져 버리면은 씨씨티비를 확인한다든지 주변 차량의 도움을 받는다든지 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지겠죠. 주차 시간 자체가 짧은 분들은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차량을 가끔 운행한다든지 아니면 주차 공간이 너무 협소해서 좀 위험 요소들이 많다든지, 아니면 나는 차를 너무 아껴서 누군가가 내 차를 건드리고 훼손시키는 게 너무 걱정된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한 아이템이 바로 보조 배터리예요. 이 보조 배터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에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블랙박스가 보조 배터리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보조 배터리는 차량 퓨즈박스나 시거잭 이런 쪽에다 연결이 돼요. 차량을 운행 중일 때 차량 배터리와 함께 보조 배터리도 같이 충전이 됩니다. 그렇게 운행하면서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고 차량 시동이 꺼지면 주차 녹화로 들어가면서 이 블랙박스는 차량 배터리가 아닌 보조 배터리만 사용해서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블랙박스가 주차 녹화를 완전 방전이 될 때까지 사용한다고 해도 보조 배터리가 방전되고 블랙박스는 자동으로 꺼지게 되는 거죠. 차량 배터리랑 다르게 방전이 될 때까지, 전원이 차단될 때까지 사용을 해도 성능에 영향이 없는 그런 종류의 배터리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가 방전될 때까지 사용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보조 배터리는 사실 이게 끝이에요. 정리를 하자면 블랙박스가 차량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고 보조 배터리만 사용하게 한 다음 주차 녹화를 오래 하기 위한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조 배터리 알고는 있어도 사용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아마 화재 위험성이나 차량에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을지 이런 것들 걱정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텐데, 예전에는 그런 보조 배터리 화재 이슈 뭐 이런 것들 봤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그런 이슈도 없고, 그리고 또 보조 배터리 회사들이 다 그런 보험들을 가입해놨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딱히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신 이제 이름 있는 회사 제품을 사용하셔야겠죠. 자, 오늘 이렇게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는 왜 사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